새로운 AI 가치 창출로 글로벌 진출을 선도하는 기업, 이지ai.
안녕하세요. 이지AI 메디치소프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추천 시스템 기법 연구 동향 분석 Q&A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용자 기반 협업 필터링과 아이템 기반 협업 필터링이 어디에 쓰이는지 예시를 알고 싶어요.
사용자 기반 협업 필터링은 사용자와 비슷한 취향을 가진 사람들이 추천한 아이템을 기반으로 추천해주는 방식입니다. 예시로는 영화 추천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는 사용자와 유사한 취향을 가진 다른 사용자들이 선호하는 영화 중 사용자가 아직 시청하지 않은 것을 추천합니다. 아이템 기반 협업 필터링은 아이템을 기준으로 유사한 아이템을 추천해주는 방식입니다. 예시로는 온라인 쇼핑몰이 있습니다. 고객이 특정 상품을 구매한 경우 해당 구매 상품과 유사하거나 관련된 다른 상품을 추천해줍니다. 기업 기반 협력 필터링 방식 중 유사도 측정 방식에는 피어슨 방식, 스피어만 순위 방식, 보완 코사인 방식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각 방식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피어슨 상관계수는 점수 기반으로 유사도를 측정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사용자 또는 아이템 간의 값이 연속적인 추천 시스템에 적합합니다. 영화 추천 시스템을 예시로 들어 설명하자면 사용자들의 평점이 서로 편차가 크지 않을 경우에 피어슨 상관계수를 사용하여 계산했을 시 유사도 측정의 정확도가 상승합니다. 스피어만 순위 상관계수는 순위를 기반으로 유사도를 측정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순위 기반 추천 시스템에 적합합니다. 만약 음악 추천 시스템에서 사용자들이 아티스트에 대해 선호도 순위를 매긴 경우에 유사도를 측정하고자 할 때 스피어만 순위 상관계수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적절합니다. 보완 코사인 유사도는 아이템 평가 점수의 평균 값으로 유사도를 측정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데이터가 희소한 경우에 가장 적합합니다. 만약 구매 이력이 적은 사용자의 데이터를 사용하여 유사도를 측정하고자 한다면 보완 코사인을 사용하면 편차치를 낮추고 결과의 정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협업 필터링에서 적용되는 매트릭스 분해 방법의 원리는 무엇인가요?
매트릭스 분해 방법은 커다란 하나의 행렬이 둘 이상의 행렬로 분해될 수 있다는 원칙을 기반으로 합니다. 첫 번째로 사용자와 아이템 평점 행렬을 두 행렬로 분해하면 사용자와 아이템 간의 잠재적인 요인을 추출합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와 영화 평점 행렬을 분해했을 때에는 영화 장르가 잠재 요인으로 설정될 수 있습니다. 특정 장르의 영화를 선호할 시 이후 사용자가 영화를 선택할 때 중요한 잠재적인 기준이 영화 장르가 되는 것입니다. 이후 사용자의 잠재 요인 행렬과 아이템의 잠재 요인 행렬을 곱하면 사용자의 선호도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매트릭스 분해 방법의 장단점은 무엇인가요?
매트릭스 분해는 행렬을 분해하여 더 작은 행렬들로 변환하기 때문에 빅데이터 처리를 더 쉽게 진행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집니다. 그러나 소규모의 행렬 수가 높아지면서 계산 복잡도가 함께 높아져 빅데이터에 대한 처리 속도가 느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협업 필터링 단점 중에 first rater 문제는 무엇인가요?
사용자가 좋아할 가능성을 가진 아이템이더라도 누군가가 구매하여 구매 이력이 생기기 전까지는 해당 아이템을 추천하지 않는 문제입니다.
콘텐츠 기반 협업 필터링 방식에 필요한 평가 점수는 어떤 것을 의미하나요?
다음 표는 영화 추천에 사용된 평가 점수 예시입니다. 이처럼 평가 점수는 사용자 평가 또는 리뷰를 기반으로 카테고리에 할당된 숫자 값입니다.
아이템 속성을 구조적 데이터와 비구조적 데이터로 분류해야 하는데 분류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구조적 데이터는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할 수 있지만 비구조적 데이터는 저장되지 않는 데이터입니다. 따라서 두 가지의 데이터를 정형과 비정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름과 같이 구조적 데이터는 정형화되어 쉽게 분석할 수 있지만 비구조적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감독, 개봉일 등의 확실한 데이터의 구조가 있는 영화 데이터베이스는 분석이 쉽지만 이미지, 소리, 텍스트 등 비정형식 데이터는 데이터의 구조가 없어 쉽게 분석할 수 없습니다. 콘텐츠 기반 협업 필터링에서 first rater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콘텐츠 기반 필터링은 사용자가 최근 소비한 아이템과 유사한 아이템을 추천합니다. 따라서 아이템 정보만 있으면 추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first rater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tfidf가 키워드를 추출하는 대표적인 방식인데 왜 tfidf가 많이 쓰이나요?
TF는 Text Frequency라는 뜻으로 특정 문서 내 특정 텍스트의 빈도수를 뜻하고 IDF는 Inverse Document Frequency라는 뜻으로 전체 문서에서 특정 단어가 등장한 문서의 수를 뜻합니다. 따라서 이는 어떤 단어가 특정 문서 내에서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나타내주는 통계적 수치입니다. 추천 시스템 기법 연구 동향 분석에 따르면 tfidf가 키워드를 추출하는 대표적인 방식인 이유는 용어의 빈도수에 따라 가중치를 적용하여 어떤 용어가 가장 중요한지 간편하게 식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tfidf를 구하는 공식은 무엇인가요? tfidf를 구하려면 tf와 idf를 곱해야 합니다. tf는 특정 문서에서 특정 단어의 출현 빈도이고 idf는 df의 역수입니다. df는 전체 문서에서 특정 단어가 등장한 문서 개수입니다. 따라서 tfidf 값이 클수록 단어 빈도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단어 중요도도 증가합니다.
tfidf의 장단점은 무엇인가요?
tfidf의 장점은 용어에 가중치 부여를 할 수 있고 관련 문서를 효율적으로 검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언어가 독립적이어서 모든 언어의 문서에 적용을 할 수 있으며 간단하고 구현하기 쉽습니다. 단점으로는 용어의 의미를 고려하지 않고 발생 빈도만 고려하는 점, 용어의 길이나 용어의 위치를 고려하지 않는다는 점, 또한 희귀 용어에 대한 취약성이 있습니다. 콘텐츠 기반 필터링과 협업 필터링을 조합하여 상호 보완적으로 개발된 하이브리드 추천 시스템의 한계점은 무엇인가요?
하이브리드 추천 시스템 한계점 첫 번째는 구현이 복잡하다는 점입니다. 하이브리드 추천 시스템은 여러 가지 알고리즘을 결합하기 때문에 구현이 복잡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개발과 유지보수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데이터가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하이브리드 추천 시스템은 더 많은 데이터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데이터가 부족한 경우에는 정확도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알고리즘 선택의 어려움입니다. 하이브리드 추천 시스템에서는 여러 가지 알고리즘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때 각 알고리즘의 성능과 상호작용을 고려하여 적절한 알고리즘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새로운 유형의 아이템에 대한 추천이 어렵다는 점입니다. 이는 콘텐츠 기반 필터링과 협업 필터링을 결합해서 새로운 아이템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경우 새로운 아이템에 대한 협업 필터링 알고리즘만을 사용하여 추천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전략 분류에서 독립된 추천 결과를 조합하는 방법의 선형 결합, 가중 평균합, 앙상블이 무엇인가요?
선형 결합은 각 예측 점수의 가중합을 구하는 방식입니다. 콘텐츠 기반 접근 방식과 협업 필터링을 선형 결합할 경우 추천이 더 효과적입니다. 가중평균합은 콘텐츠 기반 필터링과 협업 필터링이 독립적으로 생성한 추천 결과를 가중치를 곱하여 더한 다음 총 가중치의 합으로 나누어 최종 추천 결과를 생성하는 방식입니다. 즉, 사용자의 점수 데이터에 기반하여 수정된 가중치를 반복적으로 적용함으로써 일관성 없는 취향을 가진 사용자로 인해 발생하는 gray sheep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앙상블은 각각의 알고리즘의 추천 점수를 바탕으로 메타 알고리즘을 학습하는 방법입니다. 따라서 전체적인 추천 시스템의 퀄리티가 상승합니다. 기억 기반 협업 필터링은 무엇인가요?
기억 기반 협업 필터링은 모델을 구축하지 않고 추천이 요구될 때마다 경험적인 지식, 규칙 패턴을 기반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인 heuristic 기법을 통해 결과를 도출하는 방식입니다. Heuristic 기법은 일반적으로 코사인 유사도를 이용하여 정확한 유사치를 측정합니다.
Heuristic 기법에 쓰인 코사인 유사도는 무엇인가요?
코사인 유사도는 두 벡터 간의 코사인 각도를 이용하여 구할 수 있는 두 벡터의 유사도를 의미합니다. 180도로 반대의 방향을 가지면 마이너스 1의 값을 가지며 90도의 각을 이루는 경우에는 0의 값을 가지며 두 벡터의 방향이 완전히 동일한 경우에는 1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 즉, 코사인 유사도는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의 값을 가지며 값이 1에 가까울수록 유사도가 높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코사인 유사도에 대한 예시가 궁금해요.
코사인 유사도로 문서 단어 행렬 계산 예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문서 1은 저는 사과 좋아요라는 문장, 문서 2는 저는 바나나 좋아요라는 문장, 문서 3은 저는 바나나 좋아요라는 문장이 두 번 포함된 문서입니다. 각각 단어가 나온 개수를 행렬로 정리한 후 코사인 유사도로 문서들의 유사도를 측정합니다. 문서 1과 문서 2의 유사도는 0.67, 문서 2와 문서 3의 유사도는 0.67, 문서 1과 문서 3은 벡터의 방향이 동일하므로 1의 유사도가 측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협업 필터링을 실제 데이터에 적용할 경우 계산량이 증가되는 문제가 있는데 해결 방안은 무엇인가요?
데이터로 인해 계산량이 증가되는 문제는 군집화와 차원 축소한 데이터 사용으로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군집화는 선호도와 행동에 따라 사용자를 그룹으로 묶은 후 동일한 그룹 내의 사용자만 비교하여 계산량이 감소합니다. 또한 차원 축소로 불필요한 데이터를 제거하여 계산량이 감소합니다.
사회 연결망 기법이 무엇이고 이 분석에 필요한 가설은 무엇이 있나요?
사회 연결망 기법은 각 객체의 특성보다는 서로 간의 관계적 특성에 주목하는 기법입니다. 따라서 사회 연결망 기법에 필요한 가설은 특정 아이템에 대해 선호도가 유사한 고객들은 다른 아이템에 대해서도 유사한 선호도를 보이는 것입니다.
추천 시스템 기법 연구 동향 분석 Q&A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AI 가치 창출로 글로벌 진출을 선도하는 기업 이지AI였습니다.